다 주어도 유익이 없는 것에 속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십삼 대 왕 요담은 처음은 좋, 좋았고 나중에 나빴던 그런 그 패턴이 있었는데 그 패턴을 깼던 왕이라 그러죠. 그래서 나름대로 뭐 소박하지만 그래도 괜찮은 왕이었습니다. 그의 아들 십사 대 왕이 아하스인데 어, 이건 뭐 최악의 왕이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 손자죠. 그 다음에 히스기야고 그 다음이 므낫세인데 이 므낫세와 일, 이 등을 다툴 정도로 아주 악한 왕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니까 격세유전인 것 같아요. 거의 그냥 가룟유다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의 특징은 뭐냐면 적극적인 악인이었다라는 거예요. 적극적인 악인이 등장했다. 그냥 가만히 있다가 불순종하는 거하고 예수님 팔아먹는 거하고 다르잖아요. 마찬가지로 그 수동적이지 않고 능동적으로 뛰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가룟유다가 왜 존재하느냐 이것도 잘 이해 못하듯이 아하스의 존재 같은 것도 우리가 잘 이해는 못합니다. 하나님의 깊은 뜻 가운데 무슨 의미가 있겠죠. 근데 우리 머리로는 다 이해를 못해요. 근데 우리 주변에 이런 적극적인 악인, 아하스 같은 사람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뭐 적극적인 안티라든지 아니면 순교적인 각오를 가지고 뭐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람들 보면 이유를 못 찾아요. 저 왜, 왜 저렇게 열심을 내지? 왜 저러지? 굳이 말한다 그러면은 그 악령에게 씌운 거죠. 마귀에게 사로잡힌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마치 차라리 나지 아니한 게 나을 것 같다. 뭐 그런 거 아하스에게 갖다 붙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지나가다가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점집 들어가서 점 보는 거 그것도 나쁜 일이지만 점집을 차리는 거 더 나쁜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점집을 차려서 영업을 하고 있어요. 그 밑에 그 찻집을 없애가지고 점집을 만들어가지고 교회 오는 사람에게 할인해줘요. 이렇게 한다 그러면 참 힘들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런 거죠. 예. 그러니까 있는 법을 악용하는 사람도 나쁜 사람이지만 악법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이게 법을 만드는 사람들 되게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다윗의 길을 걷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걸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그 표준이 되는 악인 두 명이 있거든요. 하나가 여로보암, 여로보암의 길을 걸었다. 또 그런 말이 있는 게 아합의 길을 걸었다. 길이라는 말이 나와요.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기준을 만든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로보암이 기준을 만들고 또 법을 만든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시대마다 뭐 법을 고치려고 하는 사람들 보면은 그 예의주시해야 돼요. 저게 하나님의 뜻대로 법을 고치려고 그러나 아니면 법을 만들어서 악인의 길을 가게 만드나. 그래서 여로보암의 길 그러면 법적으로 죄짓게 만드는 거고요. 아합의 길 그러면 법 체계를 바꿔서 죄짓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무서운 거죠. 여로보암이 했던 법 뭐였습니까? 세 가지 법 다 아시잖아요. 잠깐만 예루살렘에 가니까 단과 베델에 가짜 신전 만들어가지고 예루살렘 가지 마라 하는 법.
두 번째는 이게 농사 지을 때 칠월 십오일이 너무 바쁘거든요. 초막절. 팔월 십오일로 싹 바꿔버리는 말씀 어기는 법, 법 바꾼 거예요. 그리고 제사장 그룹들이 다 예루살렘 가버리니까 레위인만 제사장 하냐? 아니다. 아무나 할 수 있다. 마치 요즘 같죠. 많이 제사장주의 같잖아요. 이렇게 법을 싹 바꿔버려요. 그래서 여로보암의 길 그러면 악한 거예요. 뭐 여로보암이 도대체 뭘 잘못했다고 저렇게 성경은 난리를 치십니까? 그러는데 기준을 만든 거예요. 악한 기준, 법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여로보암의 길 그런다고요. 그 아합의 길은 무엇입니까? 이세벨과 함께 바알신 섬기고자 하는 것을 그냥 섬겼다가 아니고 그걸 법제화시켰다니까요. 시스템을 그렇게 만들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헌법 개정한 거죠. 어, 바알을 섬기자라고 헌법 개정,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성경은 이런 사람들을 굉장히 악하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의 길, 아합의 길, 어, 이런 길을 걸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다 북쪽 사람 아니에요. 남쪽 유다인 왕이 다윗의 길을 걸어야지. 그러니까 다윗의 길을 걸었다 또는 다윗과 같지 아니했다, 이 정도면 끝나면 되잖아요. 그죠? 다윗의 길이 있는데 안 걸었다 그러면 지 혼자 나쁜 놈이 되는데, 이건 엉뚱한 거 북쪽에 있는 것을 표준으로 삼아가지고 그쪽으로 가더라. 한술 더 떠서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는 게 인신제사거든요. 몰렉제사. 레위기 이십 장에 나오거든요. 일, 이, 삼 절에 보면은 자식을 몰렉에게 이렇게 불로 지나가게 만드는 거예요. 자식을 태워 죽이니 사실은 그게 그 이런 이방 종교 입장에서 볼 때 최고 헌신이죠. 아, 자식만큼 귀한 게 있어요. 근데 그 귀한 자식을 바친다. 그래서 성경이 이걸 되게 엄하게 금했어요. 이거 다 돌로 쳐 죽이라 그러고, 이거 아니다. 근데 이런 최악을 이스라엘 유다에 가져온 왕, 이 아하스죠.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죄를 지은 왕이 아하스, 적극적으로 예수님 팔았던 게 가룟유다. 그러니까 구약, 구약에 나오는 유다의 가룟유다 같은 왕이 누구냐고, 아하스예요. 그 우리 주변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 자녀 가운데도 나올 수 있어요. 이거 뭐 어떻게 해요? 부모가 잘못이다? 그렇게도 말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나와요, 이런 게. 이런 아하스 같은 게 나온다고요. 나올 때 이건 환경으로, 풍경으로 받아들여야지 잠깐 원인 찾을 필요 없어요. 이거 원인, 원인도 모르겠어요. 이런 나올 때 그때 엎드리고 긍휼을 구하고 희망이라 그러면 그 다음 아들이 히스기야라는 거죠. 어떻게 이런 아버지 밑에서 히스기야가 나왔을까? 그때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우리가 엎드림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감지하라는 거예요. 내가 어느 시대를 살 때 우리 뭐 직장이라든지 우리 시스템 속에서 갑자기 적극적으로 이렇게 아하스 같은 사람이 등장하게 될 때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오늘 그런 것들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일, 이, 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니라. 그러니까 푸른 나무 아래에서, 그 이스라엘은 나무가 많이 없는데 나무 멋있는 나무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나무 있는 곳마다 밑에 다 우상 숭배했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최악이라는 거죠.
징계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이거 여기 징계가 임했다는 건 빨리 돌아오라는 거죠. 그래서 징계도 아무나 주는 게 아니에요. 징계가 올 때 우리가 감사드려야 될 이유가 돌이키라는 거거든요. 믿는 백성들에게. 징계도 하나님의 사인이라는 걸 알아야 된다고. 아람 왕이 공격을 했고요. 그다음에 포로로 끌고 가기도 하고 이스라엘 왕이 베가라고 와가지고 많이 죽이기도 하고 십이만 명 죽여요. 그리고 나중에는 뭐 이십만 명 또 포로로 끌고 가고 대살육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어, 이때 이 당시에는 대량 살상 무기가 없잖아요. 뭐 화학 무기라든지 뭐 핵무기라든지 요즘 같은 무슨 뭐 포라든지 미사일이라든지 이런 대량 살상 무기가 없잖아요. 하루 동안에 십이만 명을 죽일 수 있습니까? 하루 동안에 십이만 명을 죽였다는 것은 이건 정상적인 전쟁에서 죽은 숫자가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의 징계지. 이건 어떻게 보면 재앙 수준이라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정신 차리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신 못 차리죠. 측근도 죽어요. 아들 죽고, 그다음에 국내 대신 뭐 또 총리, 그러니까 아마 일 인자 이 인자 다 죽고, 그 열한 개 보면 혼자는 그 숨어 있다가 혼자 간신히 살아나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크게 쳐서 살육하였으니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유다에서 하루 동안에 용사 십이만 명을 죽였으며 에브라임 용사 시그리는 왕의 아들 마아세야와 국내 대신 아스리감과 총리 대신 엘가나를 죽였더라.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재앙 수준의 패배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런 일을 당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이제 딱 끝났다, 이제 망했다. 아니에요. 이게 끝난 게 아니에요. 우리가 볼 때는 거의 최악, 이제 나라 망한 같이 보인다 할지라도 엎드리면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그 재앙 중에도 하나님께서 긍휼을 주시고 어, 잠시 또 도와주셔요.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아하스가 영원히 계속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히스기야라는 아주 훌륭한 왕이 또 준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 역사나 우리 주변 환경에 대해서 너무 일희일비할 필요 없고 결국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징계 중에도 베푸시는 은혜. 지금 여러분 그 역, 역대기가 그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어요. 지금 이 아하스의 사건을 통해서 뭘 보여주냐면 지금 남쪽 유다가 아무것도 잘한 게 없는데 이게 이십만 명이나 포로로 끌어갔는데 이 포로가 돌아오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들하고도 비슷한 거 아니에요. 지금 바벨론 포로로 갔다가도 돌아오는데 한 백만 명 끌려갔다 오만 명 돌아와요. 일, 이, 삼 차에 걸쳐서. 그러니까 많이 안 돌아와서 오만 명밖에. 스스로 돌아온 게 오만 명이에요. 근데 여기 보니까 이십만 명이 끌려갔다가 잠시지만 다시 돌아왔다는 얘기를 통해서 깨닫는 거죠. 이들이 뭐 한 게 있어서 돌아온 게 아니에요. 은혜로 돌아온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셔서.
그러니까 이건 읽는 순간에 아하스 같이 최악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이 임하니까 이게 이해가 안 되죠. 말이 안 되는 일이 뭐죠. 이십만 명의 포로가 돌아오더라. 우리도 이런 은혜가 임한 것이구나 라고 일 차 독자가 깨닫게 되겠죠. 그래서 이 아하스 시대의 이 내용은 굉장히 긴 내용이지만 일 차 독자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감동이 있는 이야기였다라는 것입니다. 선지자 오뎃이라는, 그것도 북쪽 선지자예요. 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유다를 진노해가지고 치신 너희 손에 넘긴 거라고. 그러니까 니네들이 승리했지만, 북쪽 이스라엘을 얘기하는 겁니다. 너희들이 잘해서 승리한 게 아니라 쟤네들이 잘못해서 승리한 거야. 우리도 잊지 마십시오. 내가 어떤 승리를 맛보게 될 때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기 때문에 승리했다는 것도 있지만 어떤 때는 심판의 도구로 승리할 수도 있어요. 적이 잘못해가지고. 잘난 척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 겸손해야 되고 이게 뭔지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 율법에 보면은 형제는 노예로 삼지 말라 그랬죠. 어떻게 형제를 노예로 삼냐? 말씀으로 돌아가라. 그리고 얘기하잖아요. 너희는 범죄함이 없느냐? 그런 거 바라보고서 고소하다, 잘됐다, 쌤통이다 이러지 말고 어, 너희는 잘, 잘못함이 없냐, 범죄함이 없느냐. 나는 뭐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런 개념이죠. 자기를 돌아볼 줄 알아야 된다. 경거망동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돌려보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뎃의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죠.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그들의 아내와 자녀를 합하여 이십만 명을 사로잡고 그들의 재물을 많이 노략하여 사마리아로 가져가니 그곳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은 오뎃이라. 그가 사마리아로 돌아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너희의 노기가 충천하여 살육하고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노예로 삼고자 생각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그런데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의 형제들 중에서 사로잡아온 포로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여호와의 진노가 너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한지라. 그러면 이게 무슨 말 같은 소리를 해라, 뭐 승리했을 때 너 같은 게 많으냐 이렇게 무시하면 되는데, 깨어있는 지도자들이 일어나서 백성들을 진정시키고 말립니다. 그리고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그리고 중지시키고 끌고 올 때 막 비참하게 끌고 하는가 봐요. 옷도 벗기고 막 끌고 하는가 봐요. 그러니까 막 조롱에 이게 뭐라 그러죠? 죄죠. 또 옷 벗긴 것 입히고 신, 신발 벗긴 것도 신기고 먹이고 마시게 하고, 여기서 기름이라는 것은 태양이 뜨거우니까 새까맣게 타들어가거든요. 뭐 이렇게 막을 수 있는 기름도 주고, 약한 자들은 못 걸어가니까 죽여버리는 게 아니라 나귀에 태워서 돌려 보냈더라. 특별히 뭐 십이 절부터 십오 절에 십오 절만 읽겠습니다. 시작. 이 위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일어나서 포로를 막고 노략하여 온 것 중에서 옷을 가져다가 벗은 자들에게 입히며 신을 신기며 먹이고 마시게 하며 기름을 바르고 그 약한 자들은 모두 나귀에 태워 데리고 종려나무 성 여리고에 이르러 그의 형제에게 돌려준 후에 사마리아 돌아왔더라. 이게 뭘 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순식간에도 회복이 된다라는 거죠. 이거는 어, 고레스 다리오, 다리오 고레스 칙령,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가는 거에 대한 전조를 보여주는 거죠.
여기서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절망입니다. 이거 뭐 우리 힘으로 도저히 뭐 백 년이 지나도 천 년이 지나도 바뀌지 않는 상황이에요. 근데 주가 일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주가 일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도가 그거예요. 항상 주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구원해 주십시오. 그러면 한 방에 끝난다는 거예요. 우리 찬송 참 단순하지만 너무 좋은 찬송이에요. 주님 말씀하시면, 그죠? 예수님 말씀하시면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진짜 그래요. 어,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거친 풍랑이 잔잔해졌다고. 그게 예수님 말씀하시면 그냥 한 방에 끝나는 거예요. 이걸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래서 우리 믿는 백성들의 구하는 건 그거예요. 내 공로, 내 노력으로 뭘 하겠습니다. 그게 아니고 순식간에 도우시는 은혜의 손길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 부어주십시오. 그래서 은혜를 맛봤죠. 이게 소망이 되는 거예요. 야, 이때 우리 조상들이 은혜 맛봤듯이 지금도 우리가 은혜를 맛보고 바벨론에서 돌아오게 되는구나. 아마 이 구절을 읽었을 때 그렇게 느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도 은혜가 필요하고 우리 각 개인에게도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이 오뎃 선지자의 이 은혜를 주십시오. 그죠? 하나님의 이 은혜, 이 오뎃의 은혜를 누리는 백성 되도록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제 마지막 살필 건 뭐냐면 이 어리석은 아하스, 이렇게 곤고함을 주고 은혜 받았으면 돌아와야 될 건데, 그러니까 이게 가룟유다 같은 거죠. 끝까지 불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짝사랑을 해요. 앗수르 왕에게 도움을 청하고 아하스의 마음 가운데 있는 짝사랑은 누구냐면 앗수르 왕이에요. 디글랏빌레셀. 앗수르가 뭐 좋은지, 앗수르가 나중에 망하게 만드는 건데 앗수르에 대한 일방적인 사랑, 뭐 어떤 뭐라 그러죠? 무모할 정도의 헌신적인 사랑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움 구해야 되는데 앗수르의 도움을 구하고 앗수르를 믿고 있는 거예요. 이 바, 바보죠, 이거 바보. 우린 그러잖아요. 아, 이런 바보가 다 있나 그러는데 그 바보가 있죠. 악령에 씌우면 이렇게 바보짓을 한다니까요. 그래서 앗수르 도움 구하니까 부작용이 와서 나중에 앗수르가 다 뺏어가요. 그 하나님 의지하면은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않는다. 잠언 십 장 이십이 절 이게 부작용이 없다고 그랬고, 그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보니까 회자라는 그림자가 없다. 부작용이 없다. 세상 힘 의지해 보십시오. 뭐 약간 도와주는 것 같이 보이지만 부작용이 많고, 여기 앗수르는 도와주지도 않아요. 와가지고 다 뺏어가 버리고. 그 여기저기 반란의 세력들이 일어나요. 에돔이 일어나고 블레셋이 일어나고, 그다음에 짝사랑하던 앗수르가 와가지고 도와주긴커녕 어, 다 거두어가 버리죠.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에돔 사람들이 다시 와서 유다를 치고 그의 백성을 사로잡음이요, 블레셋 사람들도 유다의 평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노하여 벧세메스와 아얄론과 그데롯과 소고와 그, 그 주변 마을들과 딤나와 딤나, 그 주변 마을들과 김소 및 그 주변 마을들을 점령하고 거기에 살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서 망명되이 행하여 여호와께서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심이라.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아하스가 여호와의 전과 왕궁과 방백들의 집에서 재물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주었으나 그에게 유익이 없었더라. 여러분 이런 거 경험해 보셨습니까? 다 줬는데 유익이 없어요. 다 줬는데. 특별히 그 뭐 산업화 시대 때 저보다 약간 좀 나이 많으신 분들, 오십팔 년 개띠 중심으로 우리 교회도 꽤 많으신데 그분들 회사에 진짜 충성을 다했어요. 충성을. 다 줄 백 퍼센트가 아니라 백오십 퍼센트 줬어요. 이 백오십 퍼센트 줬다는 건 뭐냐 하면은 가족의 희생이 있었다는 거거든요. 나도 헌신했을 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 전체가 다 헌신을 했어요. 그리고 죽도록 일했어요. 이런 그런 말 하세요. 죽도록 일하면 죽는다. 그래서 죽었어요. 죽도록 일하면 죽죠. 남는 게 없어요. 세상에 충성하면 그래요. 직장에 충성하고 세상에 충성하면 이렇게 된다니까요. 그때 이제 퇴직하고 나간다 그러면 누가 울어줄지 알죠. 라이벌들이 여기 여기 생겨가지고 잘 나간다 그러고 기뻐 잔치 벌어지죠. 그때 가서 깨달아요. 그때 가서. 그래서 오십 대 뭐 좀 늦게는 육십 대, 빠르면 사십 대 말에 내가 이, 이럴라고 충성했나, 이럴라고 헌신했나. 다 줘도 유익이 없어요. 다 줘도. 근데 반면에 하나님께 헌신했던 백성들은 다 준 사람도 많이 없지만 웬만큼 헌신해도 와 이게 웬일이냐. 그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채워주시는 것들이 넘쳐난다는 거죠. 이거 뭐 지금 뭐 절실하게 가슴에 안 와닿더라도 그냥 하나 기억해 두세요. 세상에 다 줘도 유익이 없더라. 그거 기억해 두시고 혹시 그럴 날이 오시면 그게 기억나면 은혜예요. 그때가 마지막 찬스거든요. 돌아오십시오. 지금도 그래요. 혹시 세상에 너무 쏟아붓고 너무 열심히 사시는 분들, 뭐 열심히 사는 게 나쁜 건 아니죠. 근데 방향이 잘못된 열심히, 너무 열심히 그냥 성공, 성공, 너무 열심히 돈 벌다, 돈 번다, 어, 다 줘봐야 남을까요? 그래서 다 줘도 유익이 없더라. 이게 중요한 오늘 제목이에요. 다 줘도 유익이 없는 인생이에요. 세상은 그래요. 다 줘도 유익이 없어요. 어리석은 행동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곤고해지면 돌아와야 되잖아요. 우리 같으면 그러잖아요. 곤고했더니 뭐 부르짖었더라 뭐 이러는데 이 친구는 참 무서워요. 그죠? 곤고할 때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 이렇게 나와요. 어, 나 진짜 특이해요. 이거 정말 외우기가 힘들어요. 이게 앞뒤가 안 맞아. 어, 박자가 안 맞아. 곤고할 때 더욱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러는데 범죄하여. 난 처음에 미스프린트인 줄 알았어요. 성경도 미스프린트 있나 그랬더니 이십이 절. 이십이 절 한 가지 더 기가 막힌 얘기 해줄까요?
그 다메섹의 그 디글랏빌레셀이 열한 개 나와요. 아련하라고 수치죠. 야, 와, 우리 수도에 와가지고 뭐 엎드려 뭐 이런 거 시켰다고요. 그랬더니 지 부하들 데리고 또 가요, 다메섹에. 그러니까 적국의 수도죠. 갔더니 뭐 휘황찬란하고 특별히 우상 숭배하는 게 너무 부러웠어. 그래서 오지도 않았던 자기 부하를 또 불러요. 와가지고 이거, 이거 빨리 보고 베끼라고. 그리고 돌아와서 자기를 망하게 만들었던 다메섹의 우상을 그대로 예루살렘에 재현을 합니다. 미쳐도 한참 미친 거죠. 자기를 망하게 만들었던 그 우상을 또 숭배해요. 이제 이거 기록한 이유가 뭘까요? 이게 이 정도로 막장 인생이었다. 그래서 죽습니다. 이 아하스가 너무 비참해서 한번 읽어봅시다. 이십이 절부터 마지막 이십칠 절까지 시작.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들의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 아하스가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모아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부수고 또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닫고 예루살렘 구석마다 제단을 쌓고 유다 각 성읍에 산당을 세워 다른 신에게 분향하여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더라. 아하스의 남은 시종 사적과 모든 행위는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이스라엘 왕들의 묘실에 들이지 아니하고 예루살렘 성에 장사했더라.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렇게 초지일관 악한 왕이었고 소망 없는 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야 없겠죠, 여기는. 그죠? 이런 사람이 우리 주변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그 절망 중에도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럼 거기서 은혜를 누릴 수 있고요. 또 하나, 언제까지나 계속되는 게 아니에요. 곧 히스기야가 옵니다. 그래서 교회는 절대로 절망할 필요가 없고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십시오. 또 기회가 와요. 기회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우리가 전혀 알지도 못하는 새로운 사람이 또 일어납니다. 그게 교회고 그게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여기서 적어도 이 지혜를 얻어야 돼요. 어느 순간이든지 잘못된 길 갖다 깨닫는 순간에 돌아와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곤고할 때 더욱 범죄하여, 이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 바라보고 일어서는 하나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찬양하겠습니다.